와! 후! Nice, nice! 오케이!
아, 아, 그 패스, 그 패스에 손가락 나갔어.
미안해. 아, 미안해. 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아, 너무 아파.
미안해. 아, 미안해. 너무 너무 세게 던졌어. Nice, nice! 미안해, 미안해.
아이.
세게 던져가지고.
웬열.
날라다니네. 들어가!
빼. 슛.
오케이, 터치, 터치. 이번에 재현이 기태 잡으면 쏴. 재현이랑 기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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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진짜 재현이.
슈, 슈터로 쓸 수가 없겠다.
피디님 몇 야? 일, 영. 모스부 아니고 슈터 일, 영. 넣는다, 안 넣는다. 일, 영. 이 없어. 일, 영. 아, 저기 근데 골대는 잘 쳐. 아, 근데 골대 못 쳐.
응.
오케이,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시간 간다.
야, 애들. 아깝다. 아, 너무 아픈데, 손가락이.
어, 미안해. 아, 씨, 미안해.
진짜.
미안, 미안. 아. 보여, 보였는데.
한번, 한, 다음, 다음 것도 또 쳐.
어? 아, 보였는데 이게 반 보여서, 아, 세게 던졌어, 내가.
<laughs>
아, 씨, 존나.
까비, 까비.
똑바로 해놨어야지, 씨. 일 아니면 영이야.
어우씨.
골 넣는다, 망친다.
왼쪽 짤.
아, 저걸 또 건드냐.
다 불어, 다 불어.
뭐?
다 불어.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이게, 이게, 그리고 우리도 심하게 하고 저쪽도 심하게 해서.
나는 나 알지. 근데 우리 팀 애들은 심하게 안 하잖아.
아니야, 우리 성우랑 앞에는 얼마나 두들겨 패던데 다.
성우는 그때랑.
아, 그 애들 다 두들겨 패. 정원이 봐봐. <laughs> 정원이 이렇게 근데 무조건 부르지.
<laughs> 정원이 잘했어.
어?
아이고, 정원이 잘했다. 천천히 해.
Good. Good. Good.
Nice, nice.
Good, good.
와, 지렸다. 역시 밑에는 슛 쏴야 돼. 밑에는 안에 있으면 안 돼. 박스도 안 하고, 아, 아,
봐봐, 저렇게 하니까 화나지, 상대편도. <laughs> 이렇게. 봐봐, 배심해놓고.
나는 센터로 보여.
센터들이 아마 우리 가드들이 존나 때려가지고 저 상대편들이 화가 났을 거야. 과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유일한 무기가 없어졌다. <laughs>
너도 아까 안 넣었잖아. 너 안 넣었지, 그거. 나 그거. 아, 내가 그거 자꾸 안 넣어.
아, 너무 아프다니까, 지금 손이 너무 아프다니까.
이게 담이냐?
아, 진짜 아파서 팔자. 진짜 너무 아파, 지금, 진짜.
이게 담이었구나.
못 뛸 정도로 아파, 진짜.
아, 잘했네.
예, 이만큼 멍들겠는데?
아, 그래도 엄지라 다행이다. 미안해. 내가 엄지가 빠져가서 알아.
징그러, 징그러.
엄지 빨리 나왔는데 또 깎았다. 여기 빨갛게. 튀겨 어, 으아! 이렇게 나와. 이렇게 넣었는데. 누구였지 그때? 아, 나 깜짝 놀랐네.
근데 어쨌든 아주 어제는 빠른 애들한테 털리고 오늘은 힘센 선수한테. 어, 그래서 뭐야, 좋은 경험치가 되네. 재현이 묻어졌나 이거.
여기서 보는 게 되게 안 뚫릴 수가 없다. 나이스.
나이스, 빼! 오유, 오유.
잘 넣어. 안 뛰어 그냥. 맨날 저기서 넣어. 안 뛰어.
<laughs> 하나 하고 하나, 하나 하고 두 개 주는데? 어떡하지?
해야지 그냥.
어? 하나 해주고 두 개를 주네.
끝까지 봐야 돼.
멋있어. 그, 그 잘 봤다. 우와! 다시, 다시.
차례야? 준다 이제 준다.
하나 하고 두 개 주고 다시 하나 갖고 왔어.
이제 안 먹혀야 돼 이제. 저 스킬이야? 돌면 파울 부르는데? 돌면?
어, 그런 거 같아. 그런 거 같아.
아니 돌면 파울이야.
저기서 돌는 거 받아주면 안 된다니까?
아 주변에 주변아.
저 사람 화나겠는데, 정원이 때문에?
어? 아니야 괜찮아. 트리플 앞
근데 다 찍고 쳐.
음 한다니까. 아니 진짜 그냥 한다니까. 야, 우리야 뭐 개인들에서 빡세게 하자 하는데 쟤네는 쟤네가 먼저 팔꿈치 나가 여기 맞대가 여기. 아니 그것도 백코트에서 맞았어. 백코트에서 웃긴 게 골대 앞이 아니라 백코트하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다가 맞고 있는데 손을 백코트에.
응. 정원이가 너무 흥분한다.
정원이? 정원이가 정원이 자기 관리는 아예 안 된다.
어. 어. 샷, 샷.
시원하게 피해 너 그거. 어 정원이가 어 안 돼.
정원이가 아예 쓸 수가 없다.
아 왜 그래 진짜. 너 친구 왜 그래.
쟤도 쓸 수가 없다.
이렇게 짤. 대충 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는 게 없어졌다. 영이다, 영. 아, 근데 옛날엔 저, 옛날에 저거 무조건이었는데, 그치? 근데 이제는 안 되네.
길어.
어, 하려고? 뭐 할 거야? 오! <laughs>
얘기 많은 거 준비했네.